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오늘이 구월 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와, 이제 오곡백과가 익어가는 가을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맷돌호박 수확 소식을 팔월 이십이일, 이십삼일경에 방송을 해드렸었죠. 지금 맷돌호박밭에 올라왔는데요. 늦게 열은 호박들이 또 아주 가을을 맞이해서 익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넓은 호박밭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두 번 수확 소식을 방송을 해드렸었죠. 제일 농장, 제이 농장 맷돌호박 수확을요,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 주 전에 다 끝내고요. 지금 호박밭에 와보니까요, 이 차 늦게 열린 호박들이요, 지금 막 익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저께 전화가 두 분이 왔어요. 한 분은 어, 여, 가까운 태안에 사시는 분인데요. 오월 말경에 맷돌호박을 심었는데 수확을 해야 되냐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 했더니요, 호박이 다 익었더라고요. 하얀 분이 내리고. 그래서 빨리 수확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분은 어, 경기도 포천에서 어, 전화를 주셨는데요. 유월 십일경에 호박 모종을 했다고 그래요. 근데 호박이 익긴 익었는데 어, 사진을 보니까요, 아직 덜 익었어요. 아직 분도 안 내렸고요. 어, 꼭지도 보니까 아직 새파랗고 덜 익었습니다. 그래서 유월달 늦게 심으신 분들은요, 어, 추석 세고서 구월 말경에 수확을 해야 됩니다. 어, 특히 경기도, 강원도 요 북부지방은요, 대부분 맷돌호박을 늦게 심기 때문에 서리가 오기 전만 수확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나 남부지방, 어, 중부 이하 지방에서는요, 일 차 수확을 어, 전부 다 이미 끝냈습니다. 오월 말경에 심은 분들도 지금 추석 안에 다 끝나야 돼요.
이미 어, 말복이 지나고 처서가 지난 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할 때마다 맷돌호박 수확 시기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했죠. 일 차 수확을 반드시 먼저 해야 되고 이 차 수확은 서리가 오기 전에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수확은 서둘릴 필요가 없어요. 호박들이 완숙이 돼야만 어, 맷돌호박의 색깔과 어, 향과 제맛이 나기 때문에요. 완숙되지 않은 미숙과를 수확하게 되면요, 품질도 떨어지지만 맛도 덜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제일 농장 지금 호박 밭인데요. 어, 호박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 이 차 수확 또 시기가 언제쯤 어, 도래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해는요, 칠월 한 달 동안 장마가 아주 폭우로 오십 밀리미터 이상 아주 막 엄청나게 쏟아 부었고요. 또 팔월 한 달 동안은 비가 안 오고 아주 폭염으로 한 달 동안 아주, 예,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아직도 찬바람이 났는데도요, 한낮에는 아주 폭염주의보가 아직도 남부지방에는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주 이 농작물들이요, 어, 조금 빨리 익는 것 같아요. 어, 밭, 논의 벼들도 그렇고요. 모든 곡식들이, 어, 팔월 한 달 동안 폭염이, 어, 계속됐기 때문에, 어, 빨리, 예, 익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맷돌호박 이 차, 아, 수확할 호박들이 얼마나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기다려 주세요. 네, 제일 농장 맷돌호박밭 전경입니다. 지금 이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나면서요, 어, 호박잎들이 단풍이 아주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단풍이 들었어도요, 새 줄기, 증손자 줄기, 새 줄기 호박잎들이 또 이렇게 옆에서 뻗어갑니다. 자, 보실까요? 자, 자, 이런 녀석들은 지금 막, 어, 호박 순이, 넝쿨 순이 지금 또 막 이렇게 싱싱하게 뻗어가죠.
예, 먼저 이제 호박을 수확한 넝쿨들은요, 전부 다 이렇게 단풍이, 예, 들었고요. 또 이 차로 어, 증손자 줄기 늦게 줄기가 또 뻗어 가지고요, 막 이렇게 호박 넝쿨들이 또 막 무성하게 이렇게 또 뻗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방송할 때마다 강조 어, 드렸었는데요. 호박은 원줄기 절대 자르지 말고 제가 방임해야 품질 좋은 호박을 많이 딴다고 그랬죠. 지금 일 차 수확할 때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렸죠. 자, 이 차 수확할 호박들도요, 지금 또 많이 열렸어요. 이 넝쿨 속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넝쿨은 자연 그대로 내버려 두어야, 방임해야 지네들이 알아서 원줄기에서 아들줄기에서 먼저 일 차 수확한 호박들을 줄기는 단풍이 들어가고요. 또 손자줄기, 증손자줄기에서 또 곁줄기가 나와 가지고요, 늦게 또 호박들이 열리고 호박잎들이 넝쿨이 뻗는 겁니다. 그래서 호박은 자연 그대로 방임해야 품질 좋은 호박을 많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는 여러분들 꼭, 예, 맷돌호박은요, 오월 달에 남부지방 기준은 사월 중순부터 말경에 호박 모종을 심고요. 중부지방은 오월, 오월 일일 초부터 오월 십일 사이에 호박 모종을 심어야 됩니다. 그러면 일 차 수확, 이 차 수확 충분히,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부지방은요, 오월 말경에 유월 초에, 예, 까지 심으셔야 돼요. 유월 말경, 유월 중순 이후에 심으면 늦습니다. 자, 그럼 호박들이 얼마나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호박이 안 보여요. 막 지금 <laughs> 이슬이 많이 내려가지고요, 찾들 못하는데, 자, 여기 볼까요? 와, 자, 이런 녀석 지금 보세요. 자, 이렇게 이 차로 어, 늦게 열린 호박들은요, 어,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 예, 일 차 수확한 호박들보다요, 크기가 좀 작아요. 자, 지금 아주 이렇게 하얀 분이 생기고, 예, 잘 지금 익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여기 보세요. 와, 지금 이런 녀석은요, 아주 지금 많이 익었어요. 네. 근데 아직 꼭지 보니까 뭐 아직도 멀었어요. 예, 이제 이 차 수확할 호박들은요, 서리가 오기 전에만 수확하면 됩니다. 우리 여기 중부지방은요, 시월, 시월 중순경 돼야 서리가 와요. 그래서 아주 완숙될 때까지 내버려 뒀다가요, 이제 이 차 수확은 천천히, 예, 수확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녀석을 보세요. 와, <laughs> 아주 앙증맞죠? 조그맣게, 네, 조그맣게 이렇게, 예, 열렸어요. 와, 지금 이런 애들은 이제 지금 풋호박입니다. 자, 지금 이제 사발덩이만큼 컸는데요. 이런 녀석들까지는 지금 익을 수 있어요. 네, 지금, 어, 호박들이 어느 정도, 어, 열려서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된 애들은, 사발덩이만 애들은 시월 중순까지, 설이 오기 전까지 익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애들은, 어, 내버려 둬도요, 충분히, 예, 숙가용으로, 어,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또 이쪽 보도록 할까요? 네. 와, 지금 보세요. 지금 이런 애들도 지금, 어, 이렇게 늦게 열린, 예, 늦게 열린 호박 이파리는 지금 파랗죠. 자, 늦게 열린 이 줄기에서 보세요. 예, 지금 이렇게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호박 크기는, 예, 일 차 수확 때보다 대부분 다 적어요. 뭐 물론 큰 놈도 있지만요. 자, 여기도 애호박 하나 있네요. 예. 네. 방송 중에 전화가 와서요, <laughs> 잠깐 중단됐었습니다. 네, 요런 지금 애기 호박들은요, 따서 이제 먹여야 돼요. 예, 요런 녀석들은 숙가용으로 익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까 요렇게, 어, 지금 축구공만큼 큰 사발덩이만큼 큰 애들은, 어, 숙가용으로 가능하지만요, 이제 요거 주먹만한 애들은, 어, 숙가용으로 늙은 호박으로 수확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런 애들은 풋호박으로, 풋호박으로 수확해서요, 썰어서 말렸다가, 네, 반찬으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아니면 된장찌개 해 먹어도 되고요. 자, 또 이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이런 데 보세요. 막 지금 호박 넝쿨들이 아주 뭐 막 무성합니다. 자, 여기도 벌써, 예, 지금 익어가죠. 이렇게. 자, 보세요. 아주 지금, 어, 호박 크기는 작지만 아주 그런대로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늦게 열린 호박들도 지금 많아요. 와, 여기 보세요. 예, 지금 뭐 여기 저기, 와, 자, 지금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주렁주렁. 자, 이렇게 크기는 약간씩 적어도요, 아주 호박 품질들이 아주 좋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늦게 열린 애들은요, 찬바람이 났기 때문에 호박이 썩을 염려가 없어요. 먼저 일 차 수확할 때는 일찍 열린 애들은 장마 기간에 열렸기 때문에 호박이 썩지만요, 또 폭염이 온도가 높았기 때문에요. 그러나 지금 이렇게 늦게 열린 애들은 이제 찬바람이 났기 때문에요, 호박이 잘 안 썩습니다. 와, 보세요. 막 이 넝쿨 밑에 지금 막 주렁주렁 막 잔뜩 합니다. 와, 와, 이쪽에 지금 많이 열렸어요. 와, 어, 이 아래쪽이요. 어, 먼저 일 차 수확할 때, 어, 장마가 기간에 이 폭우가 내려서 아래쪽으로 이제 물이 내려와서, 어, 습피해를 조금 본대기 때문에요. 어, 그때 조금 일부 썩었었는데 지금 늦게서 이 차 때 이제 많이 열린 거예요, 호박들이요. 제가 먼저 방송 갈 때, 어, 말씀드렸었죠. 호박이 안 열린 곳에서는, 또 썩은 곳에서는, 떨어진 곳에서는 반드시 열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렇게 많이 또 열립니다. 자, 호박이 적게 열렸던 곳에서는요, 와, 아주 이런 거 품질이 너무 좋습니다. 자, 보세요. 와, 지금 뭐 호박이 많이 열렸어요. 여기저기, 야, 보세요. 와, 와, 아, 여러분들, 어, 일 차 수확하신, 어, 농가들도요, 지금 호박밭에 한번 가보세요. 호박 넝쿨이 낙엽이 들었어도요, 호박 넝쿨들이 다시 손자줄기에서 증손자줄기로 또 뻗어가지고 이렇게 호박들이 지금 많이, 어, 열렸습니다.
그러나 넝쿨이 없는 곳에서는 어, 호박이 열릴 수가 없겠죠. 이제 비가 많이 와서 호박 넝쿨이 어, 녹아버린 밭에서는요, 이제 이 차 호박을 기대할 수가 없고요. 넝쿨이 좋은 곳에서는 지금 밭에 가보면요, 지금 호박들이 이 차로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밭에 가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참샘골 호박농원에서 맷돌호박밭에서 이 차 맷돌호박 주렁주렁 익어가는 모습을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